경기 시작합니다. 예, 창의적 소수님 저그 진영과 예, 드라카님 테란 진영입니다. 지금 드라카님이 방금 페인이 뭐냐면요, 테란은 뽑아놓고 가는 게 아니라 뽑으면서 가는 겁니다. 오병영이면 출발하고 나서 오병영이 들어가요. 아, 프라임이 어떻게 들어갔냐고요? 예, 뭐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은 복잡한데 그런 스텝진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팀이. 제가 이제 스카웃이 된 거죠. 원래 클랜이 없었는데 메일이 와서 이러이러이러한 일할 사람이 필요한데 들어올래? 라고 해서, 뭐 제가 그런 군영 아니면은 클랜 못 들어가거든요. 실내기가 무슨 클랜입니까? 그래. 그래서 원래 골렉이었는데 오늘 실버 됐어요. ladder 하다가. 그래서 게임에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냥 아, 나는 그냥 안 되는구나. 안 될 놈이구나. 이 주둥이로 스타는 잘하는데 손으로 못해요. 그 막 그런 거 아시죠? 게임 하면서 아, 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그래서 저희 팀 감독이 이제 박외식 감독님인데, 그냥 저는 외식이 형이라 부르는데 외식이 형이랑 되게 친해졌죠. 자기 일 제일 많이 도와주니까. 스폰싱도 모 국제기업, 이번에 인텔이 임요환 선수 그 스폰싱이 됐다길래 제가 선살란못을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선살란못에 가스까지 봤으면 이거 저글링이 나올 텐데. 코치는 못하죠. 제가 게임을 못하는데 뭔 코치를 해. 내가 뭔데 곽한원을 가르쳐. <laughs> 내가 뭔데 이정훈을 가르쳐요. <laughs> 팀 매니저격. 근데 프로게이밍 구단 매니저라는 거를 직업으로 삼을 만큼 사실 전망이 좋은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거 말고 이제 프로게이밍 쪽 일에 이제 스카웃 받은 게 또 있어서 그쪽 일을 할까 싶기도 한데 졸업을 하긴 해야 되겠고.
근데 매니저로 들어가면은 그건 좋죠. 제가 예를 들면은 결국에 뭐 LG, 삼성 같은 대기업이 프로게이밍 구단을 창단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뭐 삼성맨이 되는 거니까 뭐 그런 건 좋죠. 삼성맨인데 되게 뭐 삼성 들어갔다 하면은 피 빨리다가 중든다 뭐 그러겠지만, 프로게이밍 코치로 삼성맨이면은 뭐 모양은 삼성맨인데, 그러니까 명함은 삼성인데 이 화염차를 근데 못 봤죠. 봤죠. 이러면 지금 바로 바퀴속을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바퀴속을 들어갈 시간도 없다 그러면 여기 그냥 일벌레 한 개도 안 붙이고 여기에 가촉 하나 박는 것도 좋아요. 지금은 이제 깡저글링으로 해결을 보려고 하는데 반응로 화염차가 아닌 게 만정인데, 지금 만일에 지옥불 조기조가마까지 업그레이드를 하면 저글링으로 절대 절대 답 없습니다. 스타투 유통사는 블리자드 코리아입니다. 이제 국내 시장의 어떤 가능성을 보고 지들이 직접 지사를 한국에 보냈죠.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직접 뭐 한글화 팀도 있고요. localizing 및 유통, e스포츠 뭐 이런 것들 업무를 하는 곳이죠. 블리자드 들어갈 수 있으면 좋긴 좋겠다. 뭔가 블리자드 취직했다 그러면 뭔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느낌이잖아요. 현실에 굴복도 했으면서도 꿈을 쫓아가는 도시남자의 이미지도 유지할 수 있고, 그죠? 남들 보기에 간지도 나면서, 그죠? 밸런스 팀은요, 예, 되게 간지와 돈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죠. 네. 블리자드 코리아 괜찮네. 지원해볼까. 근데 거기 영어 잘해. 본사는 못 들어가죠. 그냥 못 들어간다고 그냥 치고. 블코 같은 경우는 근데 어느 정도 들어가기가 쉬워 보이는 게, 막말로 국기봉 선수 아세요? 국기봉 선수도 블코에서 일을 하더라고요. 블코에서 게임을 시키진 않잖아요. 밸런스 팀이 아닌다며야. 블코 들어가는 건 괜찮아. 제가 방송 보시는 분들 4분밖에 안 돼서 하는 말인데, 제가 그래텍 곰TV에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오기도 했었어요. 비밀입니다.
그래서 근데 솔직히 국기봉 선수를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닌데 사무직으로 일을 하는데 국기봉급으로 게임을 잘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 바닥에 사실 관심이 많으면 땡이지. 그리고 사무 업무를 잘하는 게 더 중요하지. 뭐 막말로, 진짜 막말로 솔직히 말해서 학벌도 되고. 불코 한번 쓰셔볼까? 그러는 와중에 벤신 떴죠. 우리가 웃고 떠드는 사이에 은폐장도 연구 완료됐고요. 근데 왜 놀죠? 뮤탈이랑 만나겠네요. 지금 바로 감시군주 하는 게 눌러야죠. 이거 물론 급한 불은 그건데 제일 더 중요한 게 지금 가스가 이러면서 벤시는 뮤탈은 그냥 여기 그냥 대기를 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얘네가 마나를 모으지도 못하게 마나 계속 쓰게. 근데 둥지탑 날라간 거 크네요. 아, 그러고 이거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는데 내가 그 얘기를 해버렸구나. 나중에 VOD로 보시는 분들도 그냥 잊으세요. <laughs> 미친. 4명 보고 있다고 그 얘기를 해버렸네. 이게 비밀인데. 그 비밀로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쪽에서. 이거 유튜브 올리지 말까? 다시 녹화할 수도 없고, 뭐 못할 건 없는데. 나중에 시간 날 때 다시 녹화해서 올려야겠다, 지금. 미친. <laughs> 예. 유튜브 보신 분들도 우리 다 비밀이에요. 비록 유튜브라는 게 북한에서도 볼 수 있는 세계 최고의 UCC 사이트지만 비밀입니다, 여러분. 근데 뭐 한 거지, 진짜? 또라이인가? 불코에서 채용 계획 있으면 한번 지원해봐야겠다. 불코 들어가면 좀, 근데 불코 들어가면 재미가 없어요. 원래 중소기업이 재밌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기업 대기업 하잖아요. 중계는 안 하고 자꾸 딴 얘기하는데. 그냥 화면만 보셔도 대충 흘러가는 거 아니지 아시겠죠? 중소기업이 뭐가 재밌냐면요. 그러니까 대기업이면 기계가 크잖아요. 내가 좀 더 그 전체 대비 작은 부품이 돼요.
아니 뭐 자유로운 분위기고 뭐고 간에. 근데 회사가 작을수록 내가 그 회사 전체에서 나의 비중이 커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전화 받는 교환대로 들어가면요, 진짜 24시간 전화만 계속 받고 10년을 근무해도 그 짓만 하거든요. 계속. 근데 저기 중소기업의 사무보조 알바로 들어가면 내가 기획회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좀 무슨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이 재밌어요. 제가 그래텍이 또 땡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 e스포츠 팀장이 이제 최정원 해설이거든요. 해설자가 e스포츠 관련 업무도 하고 리그 스케줄도 짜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제가 거기 들어가면 지금은 이제 제가 제의받은 게 업무가 하나 있는데 그것만 막 하는 그게 절대 아니라고. 막 예선하면 예선 현장에 가서 막 사람들 통제도 했다가 막 뭐 그럴 거란 말이죠. 재밌겠죠. 그러니까 제가 중소기업 같은 데 일해보면 그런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대기업 대기업 하는데 대기업 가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래요. 군대 뭐 군필자들은 아실 텐데 신병 받는 느낌으로 들어간다니까요. 들어가면 갓 들어온 하사 느낌이 돼요. 내가 이 군대를 바꾸고 이건 전혀 아무것도 절대 할 수 없고 그냥 나에게 주어진 일은 뭐 있다 그러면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소기업이 좀 재밌죠. 제가 3명짜리 회사에서도 일해봤는데 그러니까 사장, 직원, 나 이렇게 3명. 그쯤 되면 회사의 운영 방침과 회사의 어떤 뭐랄까요, 주요 전략 자체를 같이 내가 짜요. 내가 막 내가 의견 내 그거대로 막 회사 굴러가요. 막 그게 얼마나 재밌는데. 그래서 막 대기업은요 딱 하나 좋습니다. 간지나는 거. 진짜 대기업이 좋은 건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나는 그거에서 큰 간지를 못 느끼는데 요새 애들은, 여기서 말하는 요새는 현재 취직, 구직 나이까지 올라왔죠. 다 지금 생각하는 게 어찌 그래 그 간지에 목숨을 거는지. 그죠? 요즘 애들 특징이 그거죠. 간지에 목숨 걸죠. 근데 돈은요 단순히 월급이 얼마다 이걸로 보는 게 아니고요. 소위 말하는 시급으로 생각하면 대기업이 그렇게 막 고연봉자가 아닙니다. 고시급자가 아니에요. 진짜 그 돈만큼 뽑아냅니다, 대기업은. 내가 진짜 그 돈 받을 만큼 일을 시켜요. 감염 플레이 좋죠.
이제 맹독충이 살짝 들이받으면 이번 판은 뭐 거의 게임 레인 하나도 안 했네. 아, 난 감염충 못 쓰겠던데. 이론적으로만 쓰지 실제로는 손이 안 돌아가서 못 쓰겠던데. 야, 이 감염충 플레이 진짜 빛났죠, 완전히. 창의적 도수님 이거 우승 후보급이네요. 신경기생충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요새 애들은 간지에 목숨 걸다 망하는 느낌이 진짜 커요. 제가 볼 적엔. 어째 그래 남 시선을 신경 쓰고 그러는지. 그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 GG. GG <laughs> 쳐버렸어.